안녕하십니까. 강산애부동산 유태선 부장입니다. 오늘은 시화반월 국가산업단지의 공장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시화반월 국가산업단지는 1300만 평의 부지에 다양한 형태의 공장들이 들어서 있습니다. 공장의 형태가 너무 많아서 제가 일일이 다 설명을 해드릴 수는 없지만, 지난 약 3년 정도 제가 직접 다니면서 찍어뒀던 사진들로 공장들을 한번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공장의 외관 형태들을 좀 살펴볼까요? 500평 공장의 일반적인 형태입니다. 기역자로 꺾여지고 중간에 마당이 있는 그런 형태의 공장들이 가장 다양하게 많죠. 이렇게 오래된 공장부터 신축한 새로운 공장들까지 정말 다양하게 공장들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철강회사처럼 긴 공장이 필요한 것들은 긴 공장 형태로, 그리고 이렇게 공장이 좀 작고 천막을 이용해서 추가로 한 형태도 있고요. 작은 300평짜리 소형 단독 공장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지분형 공장 형태들도 상당히 많이 있는데요. 넓은 필지에 각자 지분을 나눠서 단독 공장을 소유한 형태죠. 지금 이 공장은 100평 정도 되는 단독 공장입니다. 그리고 임대를 위한 공장들도 많이 있습니다. 직접 사용하지 않고 임대 사업을 하는 임대 공장들인 거죠. 그리고 모든 공장들이 마당이 있는 건 아닙니다. 이렇게 길 쪽으로 바로 문이 나 있어서 골목을 바로 이용할 수 있는 그런 형태의 공장들도 꽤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이 공장은 2층으로 차가 직접 올라가게 해서 사용자들의 편의를 높여놓은 그런 공장이죠. 이제 마당이 넓은 공장들을 한번 살펴볼까요? 마당이 넓은 공장들은 주로 대로변에 위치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대형 차량을 이동해서 물건들이 많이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큰 마당들을 갖추고 있는 것이죠. 시화반월공단들은 건폐율이 높기 때문에 공장 이용을 극대화하려면 공장을 좀 크게 짓는 경우가 많은데, 이렇게 필요에 의해서 마당을 크게 사용하는 공장들도 꽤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공장처럼 넓은 마당에 천막을 이용해서 천막을 쳐놔서 상하차 시에 비도 맞지 않고 좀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게 만들어 놓은 공장들도 있습니다. 공장의 외관들만 살펴봤으니까 이제 내부도 한번 좀 살펴볼까요?
공장의 기본 형태입니다. 기계 공장들의 기본 형태는 층고가 높고 호이스트가 달려있는 그런 형태의 공장들이 가장 많이 있죠. 큰 기계들 그리고 무거운 중량물들을 상하차하고 움직이려면 호이스트가 꼭 필요하기 때문이죠. 그럼 다른 형태의 공장들도 한번 볼까요? 중량물을 다루는 공장들은 이렇게 호이스트가 여러 대 설치되어 있어서 같이 두 대를 이용해서 세 대를 이용해서 물건을 들기도 하고요. 각자 긴 공장 형태이기 때문에 양쪽의 끝에서 작업을 하기도 합니다. 그럼 또 다른 형태의 공장은 뭐가 있을까요? 시화반월공단에 제법 많은 수를 차지하고 있는 반도체 공장들이 있습니다. 반도체 공장들 요즘 경기가 안 좋아서 예전보다 조금 줄어들긴 했지만 꽤 많은 수의 반도체 공장들이 아직도 건재하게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2층에 있는 공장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2층에 있는 공장들의 특징은 층고가 낮고 조립이나 포장을 위한 그런 형태의 공장들이 많습니다. 그런 공장들 중에 화물 엘리베이터 없이 컨베이어 벨트를 이용해서 1, 2층을 이동하는 공장들도 있고요. 대부분은 화물 엘리베이터를 이용해서 1층, 2층, 3층, 4층 이런 곳을 물건을 이동하죠. 정말 다양한 형태의 공장들이 많습니다. 일일이 제가 다 보여드리려면 몇 날 며칠 말씀을 드려도 부족할 정도죠. 저희 강산의 부동산은 수년간의 경험을 바탕으로 다양한 형태의 공장들을 소개하고 그리고 또 중개를 하고 있습니다. 시화반월공단의 공장들이 궁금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 저희가 성심껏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조금 더 디테일한 공장 정보를 가지고 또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강산의 부동산 유태선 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